중국이 올해 농업 현대화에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당국은 농촌 지역의 수입 확대를 통한 소비 촉진 정책을 시행할 계획이며 특히 농기계 사용을 적극적으로 장려할 전망입니다. 중국 상무부는 돼지고기 비축 작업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총 2만 톤 규모의 냉동 돼지고기를 구입하여 현재 돼지고기 가격의 약세 상황을 어느 정도 안정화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인민은행이 중소기업과 영세기업에 대한 금융 지원을 확대할 전망입니다. 신용대출 확대, 대출 상품 최적화로 중소기업과 영세기업의 재무적 부담이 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2분기 기저효과 속에서 다수 방직 및 의류 기업의 실적이 호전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방직 세부 산업 중에서는 특히 스포츠 의류 산업의 성장이 컸으며 하반기에도 호경기를 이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유리산업의 성수기가 시작될 전망입니다. 지난주 주요 지역의 유리 생산 기업의 재고는 3주 연속으로 감소되었습니다. 유리 재고가 감소되고 있고 경기 회복에 따른 수요 증가로 유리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CTG 면세점의 2분기 실적 속보가 발표되었습니다. 동사의 2분기 매출은 173.7억 위안으로 전년 동기 대비 53.2% 상승했고 순이익은 25.9억 위안으로 전년 동기 대비 171.6% 증가했습니다. 1분기 흑자 전환에 이어 순이익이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작년부터 시행된 하이난 출국 면세점 정책 수혜로 올해 실적이 반등할 것으로 보입니다. 베이팡화창은 반도체 설비 분야에서 선두 기업으로 성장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동사의 상반기 매출은 35억 위안으로 전년 동기 대비 65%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 순이익은 3억 위안으로 전년 동기 대비 65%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수요 강세로 올해 수주량이 크게 증가했고 총이익률, 순이익률 모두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85억 위안 규모의 유상증자로 반도체 설비 분야에 대한 투자를 강화할 예정이며 궈신증권은 동사의 투자 의견 비중 확대를 제시했습니다.